2025학년도 EBS 수능완성 실전모의고사 3회. 자, 1번 밑을 통일하면 2에 4 마이너스 2 루트 3 플러스 2 루트 3 계산하니까 쓱쓱 사라지고 답은 얼마? 16이다. 2번. 자, 가장 먼저 뭐 해야 돼? 괄호가 있으면 통분해라. 그 다음에 인수분해 하면서 씁니다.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1분의 1 곱하기 통분하면 2, x 플러스 1에 여기는 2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로 묶으면 x 마이너스 1 되면서 0분의 0 되는 거 지워질 거고요. 답은 1 들어가니까 2 곱하기 2 곱하기 2분의 1 되는 거 괜찮나요? 마이너스 8분의 1이 답이겠다. 자, 그 다음 3번. 자, 등차 수열 AN에 대해서 그랬습니다. 그럼 첫 번째 식 가지고, 그냥 이거는 뭐 생각할 거 없이 그냥 쓰겠습니다. 2a는 a 플러스 3d. 따라서 a는 3d라고 쓸 수 있고요. 그 두 번째는 이거 a가 3d니까, 그치? 3d에다가 얼마 더하면 돼? d 더하면 되고요. 3d에다가 2d 더하면 되는 거죠. 그 값이 9 그랬는데 9d는 9가 되는 거니까 d는 3이 될 거고, 첫째 항은 아이고, d는 1이 될 거고 첫째 항이 3이 되는 거죠. Sorry. 그럼 문제는 a 여섯 번째 항이 얼마니 그랬으니까 3 플러스 5 계산하면 답은 얼마? 8이다. 자, 4번 다항함수 fx에 대해서 이렇게 정의할 때 그랬어. 그럼 지금 문제가 알려주는 게 뭐냐면 f2는 2다 하나 하고요. f'2 곱하기 2는 5가 되는 거니까 f'2는 얼마야? 2분의 5라고 써놓을까요? <laughs> 위에다가 집어넣었더니 g'(x는 뭐라고 쓸 수 있어? 처음에 3fx 플러스 3x 마이너스 4 곱하기 f'(x라고 쓸 수 있으니까 문제가 지금 g'2 물어봤죠? 3 곱하기 2 갈 거고요. 3 들어가니까 6 빼기 4는 2 곱하기 2분의 5 이렇게 갈 거니까 6 더하기 5 답은 얼마? 11 되겠다. 5번. 자, 두 상수 a, b에 대해서 자, 요거는 분자에다가 1 집어넣어서 0이 나왔는데 답이 0이 아닌 2분의 1에 수렴하고 있으니까 분모에다가도 1 집어넣어서 0 되어야 한다. 되는 거 괜찮죠? 따라서 문자 하나 줄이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1이 될 거고, 자, 내가 인수분해 하면서 쓸 겁니다. 분자는 x 마이너스 1 곱하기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 될 거고요. 분모는 x 마이너스 1, x 플러스 1 플러스 a 되는 거 괜찮습니까? <laughs> 여러분 한번 정리하기를. 자, 그럼 이제 요거 대입하면 답이 나오겠지? 2 플러스 a분의 3은 2분의 1 될 거니까 2 플러스 a가 6이 되어서 a 값이 얼마라는 거? 4라는 거. 따라서 b는 마이너스 5였다는 거. a 빼기 b가 얼마니? 그랬으니까 답은 9이다. 6번 fx가 x는 a에서 극소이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미분해가지고 대입해봐라 그 말인 거니까 3x제곱 마이너스 2ax 플러스 a 빼기 2. 그렇다면 f'(a가 얼마인 거야? 0 되는 거 괜찮습니까?
3a제곱 마이너스 a제곱, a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2는 0이다 쓸 수 있으니 아, a 값이 얼마거나 얼마거나 첫 번째 a가 마이너스 2일 때 한번 볼게요. 그렇다면 3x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4는 0 찾으니까 3, 1, 2, 2 뿔마. 따라서 요거는 그래프 그려보니까 어떻게 나와? 마이너스 2일 때가 극대가 돼버리네. 이게 a인 거잖아 지금. 그치? a일 때 극소라 그랬으니까 이거는 버려. 자, 그렇다면 이제 답이 확실하게 얼마로 나오는 거야? a가 1일 때 이제 극소를 갖겠다 그 말인 건데, 따라서 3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은 0 되는 거 괜찮죠? 맞불 되는 거니까 오, x는 자, 그래프 이렇게 나올 건데 x가 얼마일 때 마이너스 3분의 1일 때 극대 1일 때 극소 되는 거 맞죠? 문제는 극대값이 얼마니 그랬으니까 fx 한번 쓰고 갑니다. x세제곱 마이너스 a 대신에 1 들어가니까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 되는 거 괜찮죠? 오, 그럼 여기다가 x자리에 얼마 집어넣어? 마이너스 3분의 1 집어넣어서 함수값을 구해라 그 문제니까 아, 27로 통분하면서 갈 수 있겠나요? 27분의 마이너스 1 마이너스 9분의 1이니까 3 마이너스 3분의 1이 아, 플러스 3분의 1이니까 9 플러스 27 된 거 괜찮죠? 오, 그러면 답이 27분의 얼마야? 36에서 4 빼는 거니까 32. 27분의 32. 오, 2번에 답이 있더라. 자, 그 다음 7번. 중심이 원점이고 반지름의 길이가 1인 원 C의 위에 제1사분면에 있는 점 P에서의 접선 L이 X축, Y축과 만나는 점을 각각 이거라고 할 때, 자, 지금 반지름의 길이가 얼마냐면요, 1인 겁니다. 요건 접선이기 때문에 직각이 될 거고요. 삼각형 ROQ의 넓이가 루트 3분의 2라고 지금 나와 있는 건데요. 어디 보자. 그렇다면 요 길이를 우리가 세타를 이용해서 쓸 수 있네. 뭐라고 쓸 수 있어? 이거 지금. 세타 입장에서 어디 보자. 여기도 직각이고 그러면 얘랑 더해서 여기가 지금 다시 세타 되는 거 괜찮습니까? 아, 그렇다면 얘 길이는 코사인 세타분의 1 되는 거 괜찮죠? 그 다음에 또 여기는 뭐라고 쓸 수 있어? 1, 2는 세타 입장에서니까 아, 이거는 사인 세타분의 1 되는 거 괜찮습니까? 오, 그러면 이제 끝났네요. 삼각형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사코분의 1 되는 거 괜찮나요? 그 값이 지금 루트 3분의 2였다 라고 나와 있는 거니까 대각선 곱하면 끝나겠네. 어디 크로스로 사코는 답이 얼마입니까? 자리 바꾸니까 4분의 루트 3 되는 거 맞습니까? 오, 답이 4번에 있었다. 자, 그 다음 8번 0,1에서 이 곡선의 근 두 접선의 기울기를 각각 m1, m2라고 할 때 m1 플러스 m2의 값을 구해라. 그러면 자, 미분해가지고 0,1 지나가면 되는 거잖아. y는 접선의 방정식 바로 갈 거야. x equal t에서 3t제곱 마이너스 6t 괄호 x 마이너스 t 플러스 t3승 마이너스 3t의 제곱 0,1 대입하니까 1은 자, 0 들어가서 전개하면서 계산하면서 마이너스 2t 세제곱 플러스 3t의 제곱. 그러면 2t 세제곱 마이너스 3t 제곱 플러스 1은 0이 될 거니까 x자리 얼마? 1 들어가면 되는 거 보입니까? 2, 마 3, 0, 1. 자, 한번 보여줍니다. 근 하나 찾아야 되니까 2, 2, 마 1, 마 1, 마 1, 0 되는 거 괜찮죠? 2, 1, 1, 1, 마 1, 마뿔 되는 거 이해가지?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찾은 t가 누구랑 누구인 거야? 1에서 또는 마이너스 2분의 1에서 되는 거 괜찮나요? 오, 그렇다면 자, m1이라고 하는 것은 f'1이라고 합시다. 집어넣으니까 마3 나올 거고요. m2라고 하는 것은 마이너스 2분의 1 들어가는 거니까 4분의 3 플러스 2분의 3. 오, 그렇다면 얼마? 아, 2분의 3이 아니죠. 3이죠. 약분한 거죠. 3. 오, 그렇다면 4분의, 문제가 둘이 더해라 그런 거 아닌가요? 맞죠? 둘이 더하니까 뿔마 3 없어지고 답은 얼마 되는 거야? 4분의 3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9번. 자, A1이 1이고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얘가 성립할 때 수열의 첫째 항부터 n항까지의 곱을 tn이라고 할 거래. 그랬을 때 t100을 구해라. 자, 그럼 뭐 늘어나 봐야지. 규칙이 있을 테니까. A2는 2보다 크다 작다로 나눠져 있으니까 어디 여기는 곱해야 되겠네요. 세제곱근 2가 될 거고요. A3는 아직도 2보다 작으니까 세제곱근 4가 될 거고요. 세제곱근 8이 2가 되는 거니까 아직 멀었어. 그러면 여기서 드디어 2가 나오네. 근데 2가 되면 다시 어떻게? 나누기 1 해라 그랬으니까 이거 반복되네요. 되는 거 이해갑니까? 무슨 말이야? T4라고 하는 거 이거 쭉 곱할 거야 내가. 2의 3분의 1승 더하기 3분의 2승 더하기 1 되는 거 괜찮나요? 얼마라는 거야 답이? 4라는 거죠. 4라고 하는 거 2의 제곱인 거니까 2의 제곱이 몇 번 있다는 거야? 25번 있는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2의 50승 될 건데 문제가 로그 2에 그치 2의 50이 얼마니? 라고 물어봤으니까 최종적인 답은 50이다. 10번 그림과 같이 x가 0 이상일 때 y는 x세제곱 마이너스 xy, y는 3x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y는 mx가 뭐 할 때? 2등분 할 때 그랬어. 그럼 이제 그 교점을 찾아야 되는데 교점 먼저 찾을게요. <laughs> x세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3x는 0이니까 마이너스 4x는 0. 오, x는 얼마거나 0이거나 뿔마 2이거나 완전히 원점 대칭이기 때문에 가볍죠. 자, 이쪽에 마찬가지야. x세제곱 마이너스 m 플러스 1의 x 는 0 그랬더니 이번에 x는 답이 어떻게 나오는 거야? 0이거나 뿔마 루트 m제곱 플러스 1이거나 되는 거 이해가죠? 아, 그러면 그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가 그치 2등분 된다 그랬으니까 그거에 2배 하면 답이 나오겠지. 자, 요거는 조금 계산하기 편하게 그림 잠깐 그려드릴게요. 요렇게 해가지고 지금 여기가 마이고 여기가 0이고 여기가 2일 때 하고 또 하나는 똑같은 그래프인데 여기가 이제 루트 m제곱 플러스 1이다 이렇게 나와 있는 것 뿐이라고. 근데 이 간격들이 지금 서로 어때? 똑같단 말이야. 간격이 같을 때 공식 알고 있죠? 이 넓이 어떻게 구하죠? 4분의 그치? 절대값 a 1이니까 쓰지 않겠습니다. 간격의 4제곱 16에 원래는 2배를 했어야 된단 말이야. 그지? 근데 얘가 간단하니까 여기를 2분의 1 해가지고 쟤랑 같은 걸로 합시다. 괜찮죠? 오케이. 그럼 4분의 최고차항의 절대값에 저거의 완전 4제곱이니까 m제곱 플러스 1의 완전 제곱 이렇게 쓸 수 있겠지. 되는 거 괜찮습니까? 오, 그럼 4, 4 약분되고요. 요거 약분하니까 8 될 거고요. 따라서 m제곱 플러스 아하 Sorry, m제곱 아니죠. 갑자기 왜 제곱을 붙여놨지? m이죠, 여기. <laughs> 내가 네 m이다. 아이고, <laughs> 죄송합니다. 자, 이렇게 돼 있어. 그렇다면 m 플러스 1은 자, 제곱 날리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2 루트 2 나올 건데 여기 m 자체는 누구보다 커야 되죠? 마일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죠. 되는 거 괜찮습니까? 게다가 mx는 m이 0과 3 사이라고 나와 있었네요. 그러니까 의미가 없구나. 그치? 오케이. 자, 그렇다면 답이 나오네. 따라서 m은 답이 마 1 마이너스 아이고 플러스 2 루트 2 이렇게 나오겠죠. 2 루트 2 마이너스 1 답은 3번에 있었다. 자, 그 다음 11번 fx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요거를 만족할 때 그럼 저 끝에 x가 1에서 x까지 그랬으니까 1에서 1까지 한번 가보려고 x자리에 1 대입합니다. 그러면 f1은 1이다 지금 나와 있으니까 1은 1 들어가니까 3분의 2 플러스 a 플러스 b 더하기 0. 따라서 a 플러스 b가 얼마라는 거? 3분의 1이라는 거 먼저 하나 나왔고요. 미분할게요. fx 더하기 x f prime x equal 2x 제곱 플러스 2ax 플러스 fx 된 거 괜찮습니까? 오, 그렇다면 여기 fx는 사라지고요. x로 묶었다고 하고 f prime x만 쓸게요. 그러면 2x 플러스 2a 되는 거 괜찮나요? 오, 적분할 수 있잖아. 우리 적분상수 구하라고 뭐 잔뜩 알려줬으니까 2ax 플러스 c 되는 거 괜찮습니까? 근데 f0이 1 나와 있으니까 c는 쓸 필요가 없었고요. f1은 1 나왔으니까 여기다가 F1은 1 또 대입해봅니다. 2 플러스 2a가 얼마인 거야? 1인 거니까 a 값이 얼마라는 거야? 마이너스 2분의 1 나오고요. 둘이 더해서 3분의 5였던 거니까 b 값이 얼마겠어? 6분의 5 되겠네요. 그치? 2 플러스 3 되는 거니까 문제가 뭘 물어봐? <laughs> 아이 참. F에 B마 A 물어봤네요. 그럼 6분의 7 되는 겁니까? 아, 잠깐만 얼마? 6분의 3이니까 6분의 8 그러면 3분의 4 되는 거 맞나요? F 3분의 4 fx 여기 나와 있는데 내가 fx 다시 씁니다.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이었던 거거든요. 대입하니까 9분의 16 마이너스 3분의 4 플러스 1 그러면 어디 9분의 16 마이너스 12 플러스 9 갔더니 9분의 13 답이겠다. 12번. 자, 그림과 같이 y는 인수분해가 되는데 인수분해를 하는 게 뭐 맞는지 모르겠지만 자, 해놓고 그러면 요 점의 좌표가 3이라는 거 중요할지 모르겠네요. 점 P의 좌표가 t, 아, 저렇게 생겼을 때 접선을 L이라고 하고 법선을 M이라고 할 때 Y축, Y절편을 찾아가지고 넓이를 구해라 그랬는데 점 P에 요거 있잖아. 요거 요 길이가 마이너스 t라는 거 되게 중요하죠. <laughs> 되는 거 괜찮습니까? 그럼 이제 Q 구해가지고 Q에서 얼 빼면 되는 거니까 오케이. 자, 바로 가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fx가 뭐였죠? X세제곱 플러스 6x제곱 플러스 9x였던 것 같은데 인수분해 아까 됐던 거 생각하니까 자, 그러면 직선 L부터 한번 가볼게요. Y는 3t제곱 플러스 12t 플러스 9 괄호 x 마이너스 t에 플러스 t세제곱 플러스 6t제곱 플러스 9t 되는 거 괜찮죠? 오, 그렇다면 내가 점 Q의 좌표 찾을 수 있습니다. 0, 4, 이거 전개하면서 계산하면서 마이너스 2t 세제곱 마이너스 6t제곱, 아, 이걸로 끝나니까 너무 좋은데요? 자, m이라고 하는 거는 자, y는 법선이니까 기울기 마이너스 역수 되는 거 괜찮죠? 3t제곱 플러스 12t에 플러스 9분의 1 x 마이너스 t에, 그쵸? 플러스 여기 귀찮으니까 어차피 계산 안 할 거거든요. 그러니까 완전 제곱식으로 묶어놓자. Tt 플러스 3의 제곱 괜찮습니까? 자, 그러면 얘는 점 R의 좌표가 어떻게 나와요? 계산 안 할 겁니다. 아, 부호만 조심하면서 3t제곱 플러스 12t 플러스 9분의 t 더하기 t, t 플러스 3의 완전 제곱 되는 거 괜찮습니까? 오, 그럼 이제 끝났네. 아까 limit t가 0 마이너스로 갈 때 t제곱분의 삼각형의 넓이 그랬으니까 limit t가 0 마이너스로 갈 적에 t제곱분의 1 그랬죠? 그 다음에 삼각형의 넓이. 그 다음 아까 높이 조심하라 그랬어. 마이너스 t입니다. 점 P의 x좌표가 t였기 때문에 제 3, 4분면에 있었잖아. 자, 그러면 이제 뭐만 가면 돼? 높이만 가면 되지. QR의 길이 구하겠습니다. 윗식에서 아래식 빼서 가는 거니까 아이 그냥 쓰자. 여기도 그럼 2t제곱으로 묶어버려야 되겠다. 그러면 t <laughs> 플러스 3 된 거 괜찮죠? 그 다음에 여기도 t로 묶을 수 있다. 그쵸? T. 그 다음에 아, 그냥 쓸까? 이거는 약분이 되니까. 그치? 아, 그래도 되겠다. 그러면 3t제곱 플러스 12t 플러스 9분의 t 더하기 t가 눈에 보이니까 뭐 상관없죠? T 플러스 3의 제곱. 여기까지 괜찮습니까? 오, 내가 이거 0분의 0 되는 거 지우려고 지금 t를 여기 하나 지워지고요. 여기 하나 지워지고요. 여기 하나 지워지고요. 그러면 자, 남아있는 게 2분의, 그치? 마이너스 1이 살아있고요. 이제 t자리에 0 집어넣을 건데 어차피 얘는 그럼 0으로 날아가겠네. 그치? 이거 분모는 0, 0 들어가니까 9분의 1 되는 거 괜찮습니까? 오, 플러스 그 옆에 있는 거는요. 0 들어가니까 9 되겠네요. 플러스 9 되는 거 괜찮습니까? 오, 그렇다면 아, 잠시만요. 부호가 있지. 아, 마이너스가 또 이렇게 다, 아, 아까 뺐어야 되는데 윗식에서 아래식. 그치? 아, 깜짝 놀랐네요. 아, 넓이가 음수 나와가지고 마마였죠? 아, Q에서 R 빼는 거였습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아, 마이너스가 살아있으니까 앞에를 플러스로 바꿔도 되겠네. 괜찮죠? 아, 마이너스 싹 다 밖으로 뺐다 생각하는 거야. 2분의 1 곱하기 얼마 되는 거야? 9분의 81, 82 되는 거 맞나요? 따라서 답은 9분의 41 되겠습니다. 문제는 9분의 41, 1번에 답이 있다. 자, 그 다음 13번 갑니다. 자, fx가 로그 2의 x 그림과 같이 자연수 n에 대해서 함수 fx의 그래프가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 얘가 지금 누구라고? 로그 2의 x라고. 그런데 pn의 좌표가 2의 n승 컴마 그랬으니까 여기 얼마야? 이 길이 그냥 n이라는 얘기 나오는 거 맞습니까? 그 다음에 수선의 발을 h. 그럼 OH의 중점을 Q 그랬으니까 그러면 요거는 어떻게 써? 원래 2분의 0 플러스 2의 n승이니까 2의 n승, 다시 말해서 2의 n-1승 되는 거 괜찮죠? 그렇게 다시 고칠게요. 2의 n-1승. 오케이.
2의 n-1승, 0. 그 다음에 삼각형 PQH. 오케이. 그거 외접원의 넓이 그랬는데 이게 직각삼각형이니까 선분 PQ의 길이가 누가 되는 거야? 높이가 지름 되는 거 괜찮죠? 오. <laughs> 조금 거시기하네. 그러니까 ER이라고 쓸게요. 그게 지금 PQ가 될 건데 그 PQ의 길이는 피타고라스 그냥 바로 갈라고. 그러면 2의 n승 마이너스 2의 n-1승. 그럼 이건 뭐야? 그냥 2의 n-1승이죠? 오, 좋습니다. 2의 n-1승의 제곱. 오케이. 아, 그러면 4의 n-1승이라고 쓸까요? 여러 번 고치네요, 오늘. <laughs> 인간적이죠. 4의 n-1승 플러스 n제곱 되는 거 괜찮습니까? 얘가 지금 뭐냐면 반지름이야. 그러니까, 지름이야. 그러니까 반지름은 여기다 2분의 1 하면 되고 그 원의 넓이를, 외접원의 넓이를 SN이라고 하겠대. 아, 그러면 SN은 하나 쓰고 갑시다. SN은 자, 4분의 1에 자, 저거 그냥 루트만 벗기면 되잖아. 4의 n-1승 플러스 n제곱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거기다가 뭐야? 대입만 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맞죠? 자, K는 자, 4분의 1은 어차피 다 똑같으니까 안 쓰겠습니다. S4 그랬으니까 4의 3승 플러스 4의 2승 마이너스 2배 괄호 열고 4의 1승, 4의 1승 더하기 2의 제곱이니까 4 되는 거 괜찮습니까? 오, 그 다음에 S10은 자, 10 들어가니까 4의 9승 플러스 10의 제곱 마이너스 50 괄호 열고 S1 그랬으니까 1 플러스 1 되는 거 괜찮나요? 오, 그럼 뭐야 이거 100이니까 없어지는 거 아닌가요? 그 다음에 이거 얼마? 4, 2, 8. 아, 산수 계산을 한번 해야 되겠네. 그러면 여기는 8이 16이니까, 16도 없어지는구나. 그럼 4, 뭐야. 그럼 끝났잖아. <laughs> 얼마입니까, 답이? 4에 6승 되는 거 괜찮습니까? 결국 2에 12승 되는 거 괜찮죠? 문제가 뭘 물어봤느냐? 문제는 FK 물어봤는데 원래 로그 2에, 지금 F2의 12승이 얼마니? 그 말인데 이걸 로그 2에 2의 12승 가는 거니까 답은 얼마? 12 답이겠습니다. 자, 그 다음 14번 실수 전체에서 정의된 함수 fx가 이렇게 주어져 있을 때 옳은 것을 골라라. 자, x자리에 0 들어가니까 f0은 0이다. 먼저 하나 쓸 수 있고요. f'x는 12x, x-1, x-3 혹시 몰라 전개합니다. 12x의 세제곱 마이너스 48x의 제곱 플러스 36x까지. 그러면 적분도 가능하니까 적분 해놓을까요? fx는 4로 약분하니까 얼마? 3x의 4제곱 마이너스 16x의 세제곱 플러스 18x의 제곱 플러스 c 되는 거 끝났죠? C가 0이거든요. 자, 그랬을 때 기역부터 하나씩 갈게요. F'2는 마이 14니 그랬는데 12 곱하기 2 곱하기 1 곱하기 마이너스 1이구나. <laughs> 마이너스 1 가는 거니까 마이너스 24. 오, 기역은 정답. 자, 그 다음 니은 갈게요. 극대값이 5가 되니? 라고 물어봤는데 그러면 니은 F 언제 극대야? 이게 지금 4차 함수죠? 0, 1, 3 지나가니까 0하고 1하고 3에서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1일 때거든요. 요거 0일 때, 여기 3일 때 되는 거 괜찮죠? 그러니까 F1이 얼마니를 물어보는 거랑 똑같죠? 맞죠? 그러면 1 들어가니까 3 더하기 18 먼저. 그럼 21 마이너스 16이니까 5이다. 극대값은 5이다. 정답. 자, 그 다음 fx 플러스 1 마이너스 fx는 여기서 극소를 갖니? 그랬는데 내가 저 풀려고 저 함수를 gx라고 더 볼게요. Fx 자리에 x 플러스 1, 아, 예, fx 플러스 1 극대죠? 아, 깜짝 놀랐네. 저기다 대입해야 되는 줄 알고. 미분하려고 x 플러스, 아이고, <laughs> gx, g prime x 가려고. 그러면 f prime x 플러스 1 마이너스 f prime x 해서 0 되는 값 찾으면 되니까 저 인수분해 된 식에다가 대입하는 거 좀 할만하지, 그래도. 12배에 x 플러스 1, x, x 마이너스 2 빼기 12x, x 마이너스 1, x 마이너스 3. 그럼 뭘로 묶을 수 있으니까? 12x로 묶을 수 있으니까 한결 가볍죠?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3 가면 쓱쓱 사라지고, 자, 정리 한번 할게요. 12x 그러면 3x 마이너스 5 되는 거 괜찮나요? 3x 마이너스 5. 그러면 요거 지금 2차 함수 됐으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X가 지금 그래프, 자, G prime 갑니다. 이렇게 생겨가지고 0, 여기가 3분의 5 나올 거니까 뿔마 뿔. 그러면 3분의 5일 때 무슨 값? 극소값. 3분의 5일 때 극소값을 갖니? 정답이다. 답은 그느드 5번이 답이다. 15번 실수 전체에서 정의된 함수 fx가 닫힌 구간 마일에서 1까지 이런 함수다. 마일에서 0까지는 위로 볼록. 자, 0,0이 꼭지점이면서 위로 볼록. 그 다음에 0에서 1까지는 꼭지점이 0,0이면서 아래로 볼록. 되는 거 괜찮죠? <laughs> 완벽하게 원점에 대해 대칭인 이런 그래프가 나올 거다. 그랬을 때 fx는 어떻게 움직인다고? X축으로 이만큼, y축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하면서 움직일 거다. 자연수 n에 대해서 fx와 x축, x equal 마3에서 n까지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가 3분의 194일 때 그랬습니다. 자, 그러면 요거 잠깐 0에서 1까지 x제곱 적분하면 3분의 1 x의 세제곱 0에서 1까지 얼마? 3분의 1이라는 거 이해가죠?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3분의 1이다. 여기도 넓이를 구할 거기 때문에 x축 아래지만 그냥 3분의 1이라고 쓸 거고요. X축으로 이만큼, y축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하니까 여기는 이제 3분의 2, 여기 1, 1, 1, 여기는 3분의 1. 아, 그러니까 여기서 요거만 지금 잡아놓고 갈게요. 마3에서 0까지 fx dx 계산하게 되면 1 3개 더하기 3분의 4 되는 거 괜찮나요? 근데 전체적인 넓이가 3분의 194였기 때문에 integral 0에서 n까지 적분한 값은 얼마 나오면 되는 거야? 3분의 181 되는 거 괜찮나요? 오, 그러면 요거 이제 평행이동 시켜가면서 오른쪽으로 이제 가면서 한번 잠깐 볼게요. 자, 처음에는 위로 볼록, 그 다음에는 아래로 볼록, 처음에는 위로 볼록, 아래로 볼록, 이제 이런 식으로 움직여 갈 건데 여기는 얼마야? 3분의 2에다가 처음에 1 더해지는 거지. 괜찮나요? 오, 요거 식으로 잠깐 써볼게요.
자, integral 0에서 1까지는 적분하면 지금 얼마였냐면 3분의 1인데 integral 1에서 2까지 적분하면 얼마지? 3분의 2에다가 1 더하는 걸로 규칙 찾으면서 가려고. 그 다음에 2에서 3까지는 다시 여기는 3분의 1로 바뀌고 1 두 개 되는 거 괜찮죠? 오, 3분의 1이 되면서 3분의 1에 더하기 2 되는 거 괜찮나요? 그 다음에는 3에서 4까지 갈 거고요. 요거는 3분의 2에다가 이제 3을 더하겠지. 하나만 더 가볼게요. 그러면 4에서 5까지 갈 거고 3분의 1에다가 4를 더할 거고요. integral 얘는 5에서 6까지 갈 거고 3분의 2에다가 이제 얼마 더할 거야? 5를 더해 갈 거야. 근데 내가 요거 옆으로 쓱 더해보면 3분의 2, 3에다가 1 더하는 거니까 2가 될 거고 요거 쓱 더하게 되면 6 되는 거 괜찮나요? 요거 쓱 더하면 <laughs> 10 되는 거 괜찮죠? 아, 그러니까 이 두 개씩 더해가지고는 절대 짝수 번째까지, 그러니까 0에서 2까지, 0에서 4까지 이렇게 더해서는 죽어도 3분의 181을 만들 수가 없어. 자연수로 나올 거거든. 그러니까 홀수 번째까지를 더해야 되는 거다. 괜찮습니까? 그러면 내가 짝수 번째까지는 어떻게 더할 거냐면 integral 땡땡땡 가서 어디까지 더할 거냐면요. 2k 마이너스 여기를 2k 마이너스 2라고 합시다. 괜찮나요? 그럼 여기 2k 마이너스 1 되는 거 괜찮죠? 아, 2k까지구나. 아, sorry. 여기를 실수했죠? 2k까지 더하는 걸로 가고요. 아, 마이너스로 가야 돼. 2k 마이너스 3으로 갑시다. 아, 그럼 되지 뭐. 그치? 3으로 가고 여기를 2k-2 이렇게 가면 되는 거잖아. 맞죠? 그렇다면 요 값은 3분의 2에 플러스 2k-3 이렇게 더하면 되는 거고 그 다음까지 자, 얘가 한 줄 더 가는 거잖아. 그러니까 얘는 지금 2k-2에서 어디까지 가는 거야? 아, 얘를 2k로 맞추고 싶었던 건데 아, 그러면 여기를 1로 바꾸면 되지 뭐. 괜찮죠? Sorry. 1 여기를 2k-2 이렇게 가면 되는 거였잖아. 2k였구나. 그렇지? 아, sorry. 에, 머리가 나쁘네요. <laughs> 여기를 1 이렇게 바꾸면 되는 거지. 괜찮나요? 그럼 얘를 어떻게 할 수 있어? 2k에서, 그치? 그러면 2k 플러스 1까지 이렇게 쓰면 되는 거잖아. 그럼 얘는 지금 한 줄 더 간 거라고 한 칸 더 내려가야 돼. 그래야 3분의 181을 만들 수 있다고. 그럼 여기는 3분의 1에다가 플러스 2k 되는 거 괜찮죠? 그럼 홀수 번째, 짝수 번째 그냥 각각 더하는 걸로 가겠습니다. 자, 그럼 한 줄 더 갔으니까 얘는 3분의 1이 몇 개 있는 거야? 하나 더 왔으니까 얘는 k 플러스 1개 있을 거고요. 플러스 얘는 0에서 2, 4, 6, 8 해서 땅땡땡 2k 가고 있는 거니까 어디 그냥 등차 수열의 합으로 가볼게요. 2분의 아이, 답이 나왔는데 k 플러스 1에다가 그치 2k 뭐 갑시다. 이왕 썼으니까 플러스 3분의 2는 몇 개 있는 거죠? k개만 있는 거죠. 괜찮습니까? 1부터 2k 마이너스 1까지 홀수의 합은 얼마죠? k제곱 되는 거 괜찮죠? 그 값이 지금 얼마였다? 3분의 181 되는 거였다. 자, 그렇다면 어디 양변에 3을 먼저 이렇게 곱하고 갈게요. 곱하고 그러면 전개하니까 k 플러스 1 더하기 3k 제곱 플러스 3k 플러스 여기는 2k 플러스 3k 제곱은 계산했더니 얼마 되는 거야? 181 되는 거 괜찮죠? 자, 정리 한번 합니다. 6k 제곱 플러스 6k 넘겨오니까 마이너스 180은 0 되면서 k제곱 플러스 k 마이너스 30은 0 되는 거 괜찮습니까? 6, 5, 뿔마 5. 따라서 K값이 얼마라는 거야? 5라는 건데 우리가 지금 찾고 있었던 건 뭐였죠? 0에서 n까지였죠. 그게 지금 어디야? 2k 플러스 1에 가 있었던 거 아닙니까? 따라서 n값은 11 답으로 나오겠다. 너무너무 수고하셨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공유 부탁합니다. 꼭이요.